이게 뱀이 저러고 있다가 확 발사하는 것처럼 저렇게 이러고 있다 발사를 해요. 빠야! 뭐야, 바로 수컷을, 지금 수컷을. 근데 머리만 제압하면 얘가 물릴 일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좀 천천히 시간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다시 또 베어 먹네요. 자, 지금 머리를 갉아먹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쪽에 배 끝의 생식기는 움직이고 있어요. 지금 보세요.
그러면 나머지 이제 간식.
친구들도 점심 안 먹었어?
어.
아, 같이 차라리 케이에프씨 가서 햄버거 사 먹지.
비싸다. 주인은
생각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잔인해 보입니다. 오, 이제 뭐 놓으면은 날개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 그런 와중에도 생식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날개 끝에 붙은 살점까지 깨끗이 발라먹네요. 하긴 뭐 거기가 더 바삭바삭할 거예요. 날개 한 장 떨어졌습니다. 에...
예, 관찰한 바에 의하면 사마귀는 바삭바삭한 부분을 좋아해요. 그러니까 내장 같은 건 안 먹거든요. 대체로. 얘네가 지금 바삭바삭한 부분을 거의 다 먹어가고 있어요. 이제 어, 어디까지 먹을지 좀 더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발을 뽑아 먹고 있습니다. 아니, 이제 좀 분리해서 좀 띄어서 먹던지, 저러다가 저거 자기 똥꼬까지 씹어 먹겠네요, 정말. 아, 떨어졌어, 떨어졌어. 뽑았어, 뽑았어. 야, 이제 목 좀 피고 편안하게 먹어라. 아, 정말 보는 저기요, 내가 다 부담스럽다, 정말. 참, 사마귀 한 마리가 다 먹히고 저거 남았습니다. 이제 지금 뭐 거의 뭐 제한되는 핫바 수준이에요. 핫바 수준. 야, 이제 손을 떼도 될 정도예요. 입에 쑥 집어넣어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. 응? 다 먹었나 이제? 오, 다 들어가. 오, 야, 야, 입에 다 들어갑니다. 아, 사마귀 한 마리가 배에 다 들어갔습니다. 이제. 아. 요거 남았습니다. 다 먹고 사마귀 한 마리가 이 날개만 남기고 싹 뱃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. 오, 진짜 대단하네. 오, 이 배 빵빵한 거 좀 봐보세요. 오, 배 터진다, 배 터져. 자, 오, 정말. 예, 임신한 넓적배사마귀이기 때문에 잘 보살펴 줘야 돼요. 배 보세요. 아주 암컷 티가 나죠? 네. 자, 이제 투표하러 가야 되겠습니다. 투표했습니다.